안녕하세요. 라이크 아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윤광 표현을 하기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틸라 브랜드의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 네 가지와 헤븐스 듀얼 오버 글리터 실버레이크 컬러입니다. 우선 상자를 열어보면 이런 모습이고 이제 한 가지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하이라이터는 트렌센던스 컬러입니다. 우선 이십일 호, 십칠 호 쿨 톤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요. 은은한 라벤더색인데 핑크 색깔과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마치 사월의 신부가 연상되는 컬러입니다. 핑크 색깔 하이라이터는 맑은 느낌으로 텁텁하지 않게 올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가루 날림이 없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그래서 건조하지 않고 텁텁함이 느껴지지 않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그럼 한번 피부에 발라볼게요. 피부에 바를 때는 코끝과 콧대, 그 다음에 이마, 광대, 이렇게 은은한 보랏빛이 도는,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핑크 색깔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홍조가 심하신 분들은 더 홍조가 심해 보이지 않을까 우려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라벤더 컬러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홍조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한테도 적합한 하이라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키튼 하이라이터입니다. 가장 유명한 컬러죠. 누드와 핑크가 섞인 매력을 가진 컬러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바세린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이 바세린광의 특별한 비법은 바로 헤븐스 하이라이터만의 점토 제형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점토 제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바르는 즉시 완성되는 맑은 글로우 핏 바세린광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얼굴에 발라볼게요. 특히 키튼 컬러는 동양 피부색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연출하기에 좋은 컬러인데요. 피부가 하얀신 분들은 수분 라텍스로 톡톡 두드리고 자연스럽게 펴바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십이 호서부터 이십삼 호 컬러를 가지신 분들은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발색해서 확실한 바세린광을 연출해보세요. 예쁘죠? 누드 컬러만 있었으면 탁해 보였을 텐데 핑크를 넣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고 저처럼 이렇게 피부가 하얀 사람이어도 브론즈 컬러처럼 연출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제 세 번째 오퓰런스 하이라이터입니다. 화이트 베이스에 은은한 오팔 펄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화이트 베이스를 자칫 잘못 썼을 경우에는 햇빛이 돌기가 쉬운데 오팔 펄을 사용해서 화사함을 더 잡아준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럼 피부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여기서 가지고 온 네 가지 하이라이트 중에 좀 여성스럽고 청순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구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퓰런스 하이라이터를 추천해드릴게요. 피부의 생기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손에 힘을 빼고 톡톡톡톡 두드려주시면 좋아요.
오퓰런스 컬러는 면접이나 셀프 웨딩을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네 번째, 매그니피센스 하이라이터입니다. 차분한 rose와 peach가 섞였기 때문에 cheek와 함께 사용하시거나 혹은 cheek로 연출을 해주시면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ose 컬러를 바탕으로 peach의 골드빛이 도는 glitter가 자잘하게 들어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보이시나요? 얼굴에 발라보면 rose빛이 많이 도는 하이라이터이기 때문에 블러셔 위에 같이 겹쳐서 발라주셨을 때 가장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는 밝은 피부톤보다는 홍조가 함께 동반되는 구릿빛 피부톤에 사용하기에 가장 좋습니다. 밝은 피부톤이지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거에 대한 꿀팁은 맨 마지막 영상에 넣어놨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다섯 번째, 헤븐스 듀 올 오버 글리터 실버레이크입니다. 이 아이는 입자가 굉장히 크고 예쁜 오팔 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눈화장의 마지막으로 사용하시면 좋은 제품인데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glitter의 빠순인 거. 총알 브러쉬를 사용했고요. 눈화장 위에 마지막으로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눈 앞머리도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눈 앞트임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돌 같은 눈화장을 원하신다면 눈두덩이 위에도 발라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양쪽 차이 보이시죠? 이제 컬러를 발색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트렌센던스 컬러입니다. 두 번째 키튼 컬러이고요. 세 번째 오퓰런스, 네 번째 매그니피센스, 다섯 번째 실버레이크입니다. 어떤가요? 너무 영롱하니 예쁘지 않나요? 짠! 지금 영상에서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짠! 이 스틸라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짝꿍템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스틸라 같은 경우에는 점토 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이랑 섞었을 때 정말 잘 섞이고 분리 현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베이스를 좀 섞어서 사용하는 방법과 그다음 lip oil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 겨울철이잖아요. 그래서 좀 powdery한 타입을 cheek로 바르기에 좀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스틸라와 맥 스트롭 크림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크림 cheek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 요거, 요 아이를 내가 원하는 만큼의 찔끔? 요 정도 손등에다 덜고 그 다음 요거 맥 스트롭 크림 살짝 섞어서 원하는 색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엄청 잘 섞이죠? 하나도 뭉친 데 없이. 이렇게 농도는 원하시는 만큼 섞어주시면 됩니다. 눈썹 끝, 코끝 이 안쪽에 동그랗게 하이라이트를 한 밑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서 특유의 입자가 고운 은은한 펄감 때문에 볼터치를 했을 때 예쁘게 보일 수 있어요. 광이랑 색깔을 같이 잡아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퍼프로 조금 두드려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은은한 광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까지 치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맥 스트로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핑크 펄이 들어가 있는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바탕이 흰색 바탕으로 이루어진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 매그니피센트가 피부에 어두우신 분들은 맥 스트로크림의 하얀 베이스와 핑크 펄을 사용해서 화사하게 크림 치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살짝 탕후루 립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촉촉해 보이는 제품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가지고 있는 입술 보호제나 립 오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입술에 원하는 컬러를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립 오일을 손등에 덜어서 오퓰런스랑 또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줬으면 립 브러쉬로 외곽 쪽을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오퓰런스의 하얀 색깔 반사되는 오팔 펄 빛이 입술이 얇으신 분들한테도 되게 두툼하게 보일 수 있게끔 도와주거든요. 한번 발라볼게요. 외곽 쪽 위주로 블렌딩도 되게 예쁘게 잘 돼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은 탕후루 립글로즈 만드는 방법이 완성됐습니다. 입술도 되게 촉촉해서 여성스러워 보이고 여기에 있는 광택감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런 촉촉한 치크 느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이런 점토 제형인 스틸라 하이라이트를 사용하셔서 하이라이터뿐만 아니라 눈, 그리고 치크, 그리고 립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적재적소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제품을 소개시켜드렸어요. 오늘의 영상에서도 좋아요를 부르는 영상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올게요. 안녕!